서울은 왜 스물네 평이 비싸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서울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그렇다. 서울에서 서른네 평을 사고 싶지만 서른네 평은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스물네 평을 사게 되는 거다. 스물네 평을 사야 돼요. 서른네 평을 사야 돼요. 이런 거 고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스물네 평이 좋아요, 여러분? 서른네 평이 좋아요? 이거부터 물어봐야 돼요. 서울은 스물네 평이 비싸요? 서른네 평이 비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절대 가격은 서른네 평이 비싸지만 평당 가격은 스물네 평이 더 비싸죠. 근데 여러분, 이거는 서울 이야기예요. 지방 가면요, 서른네 평이 평당 가격이 더 비싼 곳이 훨씬 많습니다. 왠지 아세요? 지방에는 가격이 싸잖아요. 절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큰 거, 아니 우리는 큰 집에 살고 싶잖아요. 큰 집에 살고 싶기 때문에 서른네 평에 대한 선호가 더 크고 서른네 평에 대한 구매가 더 많기 때문에 평당 가격이 서른네 평이 더 비싼데, 서울은 왜 스물네 평이 비싸냐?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서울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그렇다. 서울에서 서른네 평을 사고 싶지만 서른네 평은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스물네 평을 사게 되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물네 평이 평당 가격이 더 비싸다. 서울 사람들이 집값 대비 돈이 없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스물네 평이 있잖아요. 방이 뭐 두 개, 뭐 이렇게 아니면 세 개, 뭐 그런데 화장실 하나, 보통 요런 느낌이었고, 서른네 평은 방도 세 개고 화장실도 한 개 아니면 두 개 이런 거였는데, 이게 구조와 평면이 혁신이 일어났어요. 그거 아세요? 구조와 평면의 혁신? 이천오 년에 법이 한번 바뀌고 뭐 안목지순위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베란다 확장이 합법이 됐잖아요. 정확하게는 발코니 확장이죠. 합법이 되면서 어, 확장을 기준으로 이제 설계를 다 하다가 보니까 이제 스물네 평도 포베이에 방도 세 개, 막 네 개 이렇게 네 개인데도 있어. 방도 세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스물네 평만 돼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 십 년, 십오 년 동안 우리 가구당 평균 가구원 수가 삼 점 오 명에서 이 점 오 명으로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이 세 개면 식구들마다 방 하나씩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비싼 서른네 평을 안 사더라도 스물네 평만 사도 세 가족 사는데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평으로 수요가 많이 모이고, 그래서 스물네 평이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스물네 평을 사는 게 좋습니까? 서른네 평을 사는 게 좋습니까? 라고 물으면 요거는 또 다른 이야기죠. 자, 무슨 이야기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성동구에 스물네 평 살 능력이 되는데, 근데 아, 나는 스물네 평은 좀 좁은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면 성동구의 스물네 평 가격이면 아까 말씀하신 답십리나 동대문에 서른네 평을 살 수가 있어요. 고민이 되겠죠. 사실 큰 집에 사는 게 사실은 더 좋잖아요. 스물네 평보다 서른네 평에 사는 게 뭐 가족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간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곳에 서른네 평을 할 것이냐, 입지가 좋은 곳에 스물네 평을 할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선호의 차이이긴 한데, 어, 재테크 입장에서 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스물네 평이 더 낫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꼭 서른네 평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스물네 평이 입지가 좀 더 좋을 가능성이 높죠. 똑같은 돈인데 서른네 평하고 스물네 평이 똑같은 가격이라고 가정하면 스물네 평이 더 입지가 좋은 곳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처음에는 비슷하게 오를지 모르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입지가 좋은 곳하고 입지가 거기보다 상대적으로 여류에 있는 곳이랑 가격차가 점점 벌어지게 되니까 단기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입지가 좀 더 좋은 곳에 동일한 가격에 스물네 평이 더 좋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큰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의 선호의 차이도 매우 중요하니까 가족들하고 잘 상의하셔가지고 스물네 평, 서른네 평 선택하실 때 저의 이야기를 참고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양동 한강변에 있는 그 대형 평형으로만 이루어진 단지를 유심히 보고 있는데 재건축 염두에 두고 사기 괜찮을까요? 가양동이요. 대지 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평균 대지 지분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는 이제 대형 평형 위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재건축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예, 문제가 없을 건데 일단 거기도 이제 십이억을 넘어서 이제 십오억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합심만 잘 되면 재건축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가양동 같은 경우에는 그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지정이 된 곳이 있어요. 거기 있는데 거기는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울시에서는 신통기라든지 모아타운이라든지 오세훈표 재개발 재건축을 많이 하는데 가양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따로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양동의 대형 평형은 잘 모르겠지만 그게 만약에 노후계획도시라든지 재건축이 진행이 되고 실제로 움직임이 있다고 하면 투자로서는 뷰 잘 나오고 하니까 한번 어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형 평형이고 한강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저는 똑같은 돈이면 한강뷰를 포기하더라도 안쪽에 집을 살 겁니다.
제 이야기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입지를 볼 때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할 게 뭘까요? 매우 좋은 질문이네요. 입지를 볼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 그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학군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통도 중요하죠. 자, 교통이 중요한 사람이 있고 학군이 중요한 사람이 있겠죠. 물론 둘 다 좋으면 좋겠지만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을 해야 된다면 교통을 선택해야 될지 학군을 선택해야 될지 보통 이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교통이 중요하신 분들은 출퇴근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학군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자녀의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맞겠죠. 그러면 교육에 관심이 많고 애들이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이러면은 교통보다는 엄마 아빠는 조금 고생이 될지 모르지만 학군 좋은 데에다가 집을 얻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자, 보세요. 교통이 중요하신 분들은 보통 자녀가 어리거나 없고 출퇴근이 중요하신 분들이 가능성이 높고요. 학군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제 애들이 뭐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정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동네의 집값은 뭐가 결정하냐라고 하면 그 동네에 구매 의사가 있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집값을 결정한다. 큰 영향을 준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아무래도 자녀가 어리고 또는 자녀가 없는 가정은 경제활동을 한 평균적인 기간이 아무래도 학군이 중요한 분들보다 짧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보통 차장님, 부장님들은 학군이 되게 중요하고 보통 사원 대리들은 교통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자산 축적이 많이 돼 있을까요, 여러분? 자, 그렇게 보면은 학군이 중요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이 가격이 더 비싼 거예요. 입지를 볼 때는 세 가지를 보죠. 교통 보고, 학군 보고, 주변 인프라를 많이 보는데, 자, 특히 중요한 교통하고 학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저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나는 애기도 없고 결혼도 안 했고 혼자 살 거야 라고 하, 그래서 나는 역세권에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 라이프 스타일이니까 존중합니다. 하지만 투자로 생각한다 그러면 살면서 집도 많이 올라야 된다 생각하신다면 좀 불편하시더라도 학군지에 사시는 게 가격 상승은 더 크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 입지를 볼 때 교통하고 학군을 두 가지를 키 포인트로 보는데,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저는 학군을 더 선호한다. 개인적으로 그렇다. 서울 일채, 용인 처인구 일채 보유 중인데요. 이십육 년에 이 년으로 비과세 팔 수 있는데요. 그때까지 조정지역 지정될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저는 모르죠. 어떻게 알겠습니까? 많은 조정지역으로 지정되었다는 이야기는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이야기고 시세 차익이 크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제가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오히려 조정지역이 되는 게 더 투자에는 좋다, 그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비과세로 팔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팔 때 사시는 분이 실거주해야만, 아, 조정지역이 되는 건 크게 상관없는데, 토지거래 허가가, 허가제가 되면 문제가 좀 될 수 있지만 조정지역이 돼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가 되면 팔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개인적인 입장인데 연금술사님 입장에서도 조정지역이 됐다는 이야기가 더 많이 올랐다고 보는 거니까 조정지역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년 뒤에 파실 때 조정지역이 돼 있다면 안 된 것보다는 더 비싸게 팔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동작구의 원룸 건물 일채와 아파트 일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년 오월 양도세 중과유예 폐지 전에 아파트를 정리하려고 하는데 유예 폐지 가능성이 높을까요? 버거워도 이채 모두 끌고 갈까요? 이제 원룸 건물을 가지고 계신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원룸 건물을 갖고 계신 이유가 월세를 받아서 노후 자금으로 쓰신다든가 이런 목적이면, 이런 목적이시라서 안 파시는 건지, 아니면은 한 채를 팔아야 되는데 아파트를 먼저 팔아야 돼서 아파트를 먼저 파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그랬거든요. 최근보다 항상 가격이 더 올랐어. 그래서 가능하면 버티시는 게 좋은데, 문제는 이제 원룸 건물인데요. 저게 원룸 건물이라고 해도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연식이라든지 그리고 뭐 월세를 얼마 받는지는 잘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게 계속 필요하시다 그러면 아파트랑 같이 버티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왜냐하면 원룸 건물을 남기고 아파트를 팔잖아요. <laughs> 그러면 원룸은 거의 안 오르고 아파트 가격은 판 아파트는 계속 오르는 모습을 목격하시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둘 다 지키시는 게 어떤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 월세 안 받아도 된다 하시면 원룸을 차라리 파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리모델링 예정인 성동구 금호 벽산 아파트 어떻게 보실까요? 벽산이 서울이지만 학군지 좋은 분당이 더 좋을까요? 아, 제가 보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벽산 아파트가 리모델링 되고 나서 얼마까지 갈 거냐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분당도 말씀하신 게 분당도 쉽지 않은 게 있잖아요. 분당 구 중에 구 분당을 말씀하시는 건데 구 분당이 십만 호거든요. 십만 호. 서수정이라고 하잖아요. 서현동, 수내동, 정자동에 역 근처에서 두 번째 블록까지는 가격이 매우 비싸지만 다른 곳들은 가격이 생각보다 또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이매동 같은 경우에도 지티엑스역 부근의 가격이 좀 세죠. 그래서 이 네 군데를 제외한다면 벽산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그 이 네 군데라면 고민이 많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대문구 이문 이편한 세상 규제 전에 갭투자했습니다. 앞으로 전망과 주변 신축이 많아져서 일시적 하락이 올 수 있을지도 균질성 관련해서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잘 사셨고요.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변이 입주 물량이 많다고 하지만 입주할 그 당시에만 좀 흔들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샀잖아요. 그러면 이 년 뒤에는 입주가 없지 않습니까? 입주가 올해 다 끝나요. 그죠? 그리고 이문 아이파크 자이 끝나고 나면 이제 한동안 입주 물량이 없고 이문 사 구역이 제일 마지막에 입주할 텐데 그게 이제 사, 오 년 뒤란 말이죠. 사, 오 년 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바뀌고 있잖아요. 이문 휘경 뉴타운이잖아요. 그래서 사셨으면 그냥 너무 걱정이 많이 되시겠지. 사자마자 막 갑자기 호가가 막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규제해서 거래가 안 된다 그러고 세금 나온다 그러고 막 종부세가 어쩌고 재산세가 어쩌고 이러니까 걱정이 많이 되시겠지만 이제 좋은 일만 생길 거다. 좋은 것만 생각하시면서 한 이 년 지나고 나면 아마 많이 좋아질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